안녕하세요, 박슐랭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요, 잠실 샤롯데 씨어터에 위치한 국내 최초 뮤지컬 스토리텔링 레스토랑 몽드샬롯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몽드샬롯은 홍대에 위치해 있는 본점 몽중식 레스토랑의 몽과 샤롯데 씨어터의 샬롯을 합쳐 이름을 지었다고 해요. 영업시간은 런치 일, 이 부, 디너 일, 이 부로 진행이 되는데요. 런치는 여섯 가지, 디너 일 부는 여덟 가지, 디너 이 부는 아홉 가지 메뉴로 가격은 런치 오만 원, 디너 일 부 팔만 원, 디너 이 부는 십만 오천 원. 저는 캐치테이블 전날 예약으로 디너 이 부, 제일 가격대가 나가는 십만 오천 원 코스로 먹어보았어요. 몽드샬롯은 뮤지컬의 공연 이야기를 들으며 코스 요리를 즐길 수 있는 형식인데요. 이번 뮤지컬의 주제는 현재 샤롯데 씨어터에서 진행되고 있는 오페라의 유령을 주제로 이루어집니다. 아, 참고로 공연 관람 연령 기준으로 만 칠 세 이상만 입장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오늘 초등학생 되어 보이는 친구도 열심히 이야기를 들으며 코스 요리를 즐기는 모습도 볼 수 있었어요. 테이블 위에는 작은 소품들이 오늘의 주제, 오페라의 유령을 소개해주네요. 코스가 시작되면서 불이 꺼지고 스토리텔러분이 등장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여러분들을 이야기와 공간, 음식을 통해서 꿈 같은 시간으로 안내해드릴 몽드샬롯 스토리텔러 홍재우입니다. 모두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페라 유령의 이야기를 풀어내며 캐릭터들의 상황이나 소재를 활용한 요리가 바로 이어나오는데요. 요리에 어울릴 만한 페어링도 준비되어 있지만 저는 아기를 기다리는 엄마로서 주류는 패스. 네, 저 임신했어요. 그래서 귀엽게 애플 스파클링으로 주문. 첫 번째 코스로 샤퀴테리 밀푀유 샐러드가 나왔어요. 아래쪽부터 butterhead lettuce, 잠봉, 하바타 치즈, 토마토와 비트 라페, 그리고 식용꽃과 고메버터를 올려내었어요. 음식이 나오고 바로 첫 번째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어떻게 이야기를 해주시는지는 마지막 디저트에서 참고 영상 올려드릴게요.
이야기와 어울리게 매번 음식이 나오는데 오페라 가르니에의 모습을 본따서 만들었다고 해요. 호수를 연출한 비네그레트 소스, 웨딩 케이크와 같은 건물의 외관, 설명하면서 먹으니 되게 이야기에 나도 모르게 몰입되네요. 샌드위치 느낌의 밑에 깔린 양배추의 아삭한 식감이 정말 좋았어요. 다 먹고 난 접시는 테이블 위에 올려주면 치워주는 서비스 형식이에요. 다음은 치즈 tuile onion soup. French onion soup 위에 치즈 tuile과 식용 가능한 꽃잎이 올려나왔는데요. 다음 이야기인 크리스틴 다의 이야기를 들으며 tuile을 스푼으로 깨서 스프와 섞어 먹어보았어요. 치즈 tuile을 깨트리는 건 이야기 속의 샹들리에를 무너뜨린 유령을 표현하고 식용 꽃잎은 크리스틴이라고 해요. 또 까도까도 매력이 넘친다의 양파를 이용한 매력이 넘치는 크리스틴을 비유해 onion soup가 탄생했다고 해요. 이야기를 안 듣고 제 유튜브를 보니 무슨 말인지 혼란스러우실 텐데요. 저는 정말 재밌네요. 맛은 조금 치즈향이 많아서인지 조금 짰어요. 그리고 치즈가 입안에서 살살 녹는 치즈가 아닌 굳는 치즈를 사용했네요. 안에 빵도 함께 들어있었어요. 이번에는 관자 블랑다드. 조가비 위에 통 가리비 관자를 올려내었고 연어알 그리고 치즈와 모르네이 소스 함께 얹어 나왔어요. 이어 음악의 천사 꿈속의 그대 이야기를 들으며 화이트 소스에 관자 듬뿍 찍어 먹어보았어요. 이 화이트 소스인 모르네이 소스가 굉장히 고소하며 크리미함이 좋았고 약간 느끼할 뻔했던 내 입안에서 연어알이 톡톡히 역할을 잘 해주었어요. 다음으로는 연어 스테이크. 오페라의 유령 명장면을 오마주해서 만들어봤다고 해요. 이 뮤지컬의 메인 테마 오페라 유령을 상징하는 곡이 나오며 연어 스테이크가 이전에 유령과 크리스틴이 타고 있던 조각배 위에 올려나왔어요. 연어 스테이크 너무 아쉽네요. 부드럽기를 바랬는데 되게 질감이 뻑뻑했어요. 스테이크 아래쪽으로는 라따뚜이 함께 나왔는데 라따뚜이 맛있게 먹었어요. 반찬 세 가지가 나오는데 무한 리필 가능하다고 해요. 오이 피클, 비트 피클, 그리고 코울슬로우. 코울슬로우 한 번에 확 집어먹고 싶었는데 인내심을 자극시키네요. 이번에는 소고기 양송이 버섯 팍시가 나왔는데 플레이트 너무 예쁘지 않나요? 처음엔 빈 접시인가 했는데 뚜껑을 열었더니 음식이 들어있네요. 다음 이야기 크리스틴을 사랑한 두 사람을 들으며 양송이 버섯 먹어보았어요. 크리스틴이 마음을 열어주길 바라는 라울과 팬텀의 마음을 표현한 요리라고 해요. 팍시는 프랑스어로 속을 채운다라는 의미라고 하는데 양송이 버섯 내부를 긁어 소고기로 가득 채워 구워냈다고 해요. 되게 부드러우면서 버섯 향이 강하게 느껴지네요. 다음은 이베리코 플란차. 플란차란 고기와 채소를 한 접시에 담는다라는 의미라고 해요. 다음 나오는 이야기인 가면무도회처럼 플레이트도 정말 화려하네요.
이베리코 고기살과 버섯과 금귤, 사과 소스를 담아내었는데요. 이베리코 고기에는 등급이 있는데 제일 품질이 높은 등급을 사용했다고 해요. 소스와 고기 식감이 약간 장조림이라고 표현해야 할까요? 식감이 제가 좋아하는 식감은 아니었어요. 부드럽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막 엄청 질긴 것도 아닌? 네, 그랬어요. 이번엔 랍스터 라비올리. 이번에는 유령의 정체. 처음엔 몰랐는데 편지 모양을 본떠서 만들었다고 해요. 같이 나온 비스크 로제 소스를 편지 위에 부어서 먹어보았어요. 편지를 잘라서 먹었는데 식감이 약간 중국 딤섬과 같은 쫄깃한 식감의 랍스터. 되게 부드러우면서 맛있었어요. 다음은 비프 부르기뇽. 되게 특이한데요. 현무암으로 만든 공룡알 같아요. 열자마자 나는 되게 정겨운 냄새가 나는데요. 부르기뇽은 소고기를 야채와 함께 와인을 넣어 팔팔 끓인 스튜라고 해요. 스튜가 되게 진했어요. 고기는 되게 부드러웠고 우리가 아는 달달한 갈비찜과 같았어요. 아까 고기 별로라 별 기대 안 했는데 다행히 괜찮았어요. 함께 나온 mashed potato와 천사의 머리카락이라 불리우는 엔젤 헤어 파스타와 같이 곁들여 먹어봤어요. 이번 이야기는 어디에나 있는 음악의 천사를 들으며 비프 부르기뇽 연출 내용을 얘기해 주셨는데 뚜껑을 열자마자 연기가 나며 유령이 도망간 듯한 연출을 했다고 해요. 이번 거 되게 멋있고 그럴싸한데요. 유령 어디 갔니? 마지막으로 디저트가 나왔어요. 마지막 이야기 서글픈 건 당신의 뒤틀린 영혼. 잠깐 어떤 식으로 스토리텔러분이 이야기를 해주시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크리스틴은 그러한 두 남자를 번갈아 보면서 사랑과 분노, 연민과 배신감 등의 다양한 감정들을 느끼게 돼요. 자, 과연 이 세 사람의 운명은 이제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이야기를 들으며 로즈 치즈무스 함께 먹었는데요. 오페라 유령에 등장하는 다양한 오브제를 활용해 만들어내었네요. 마시멜로로 만든 슈가크래프트 올가미, 흰색 가면, 크리스틴을 상징하는 식용꽃, 로즈잼으로 가득 채운 초콜릿 케이크. 로즈잼이 상큼하면서 초콜릿의 달달함이 오늘의 식사 잘 마무리해 주었어요. 몽드샬롯. 특이하게도 샤롯데씨어터 극장 건물 안에 위치해 있는 코스 요리 레스토랑. 일단 이렇게 아홉 가지 코스 요리에 스토리텔러분이 먹는 시간 동안 열심히 이야기를 들려주시고 뮤지컬 곡도 흐름에 맞게 들려주며 진행해주는데 일 인당 십만 오천 원. 뿐만 아니라 주제에 맞게 어울리는 플레이트 구성, 그리고 작은 퍼포먼스들까지 포함한다면 십만 오천 원이라는 가격은 정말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음식의 퀄리티나 맛은 사실 막 정말 맛있다 이 정도는 아니어서 음식에 기대를 하고 방문한다 라기보다는 정말 연극과 뮤지컬을 사랑하는 분들에게는 꼭 방문하기를 추천드립니다. 되게 좋은 경험이었고 첫 경험이라 진행이 신기하기도 하고 되게 먹는 내내 즐거웠어요. 잘 먹었습니다.